반갑습니다. 자, 습식 구조는 물을 사용하는 거구나. 건식 구조는 뭡니까? 물을 사용하지 않는 구조구나. 요게 이 공법의 키워드입니다. 그래서 시, 건습, 현조 이렇습니다. 시, 건습, 현조. 그래서 물을 사용하지 않는다. 물을 사용을 한다. 현장에서 만든다. 공장에서 만든다. 요것들이 전부 다 키워드죠. 요 정도 키워드만 여러분들 살리시면 얼마든지 이 표를 암기하실 수가 있습니다. 문구 전체를 암기하실 필요는 없고요. 그 개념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뭡니까? 재료별 분류. 그 재료가 뭐가 들어가느냐 따라 가지고 재료별 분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성 재료에 의한 분류. 자, 재료에 의한 분류는 가장 대표적인 게 철골. 철골이라는 이야기는 이런 H빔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H형강, 그래서 H 모양의 강재 형강을 이야기하는 거고, 그 다음 철근, 철근을 조립해서 콘크리트 치는 거. 그래서 두 번째는 철근, 철근 콘크리트, 현장에서는 철콘이라고 많이 이야기합니다. 철근 콘크리트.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나무로 된 것도 있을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철골하고 철근을 같이 쓰는 철근 콘크리트, 이런 게 있을 수 있고, 그 다음 앞에서 우리가 잠깐 공부했습니다만은 벽돌 구조. 벽돌 구조는 조적식이죠. 조적식. 벽돌 구조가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블럭 구조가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돌 구조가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나무, 목이라고 이야기하죠. 목구조. 자, 그래서 우리는 벽돌, 블록, 돌을 앞에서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조적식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조적식. 자, 그래서 이렇게 재료별로도 분류한다. 그래서 철골, 강재, 철근 콘크리트, 여기 있는 장점이라든가 단점, 요거 여러분들 좀 암기를 하시고, 그 다음에 철골하고 철근이 같이 들어가는 철골, 철근 콘크리트, 그 다음에 벽돌, 블록, 돌, 나무, 이 재료에 따른 각종 장점과 단점의 특성을 여러분들 여러 번 좀 읽어보시고 요것들을 이해를 하고 계셔야 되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내용을 잠깐 살펴보면은, 자, 우선 철골 구조. 철골 구조는 강력하다, 불에 타지 않는다, 불연성이다, 지진에 강하다, 내진력이 강하다. 그 다음에 이 구조 자체가 크기 때문에 지간이 크다. 자, 이야기는 어떤 개념인가 하면은, 지간이라는 개념은 어떤 기둥과 기둥이 있으면은 이 위에 어떤 구조체를 올리는데 이 간격을 우리는 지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위에 올라가는 이것들이 강하면 강할수록 이것은 길게 할 수가 있겠죠. 이 많은 재료 중에서 철골, 이 철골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런 형태로 H 형광으로 생겼기 때문에 아주 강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아주 길게 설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간이 크다. 요거 지간이 크다. 그 대신에 돈이 좀 비쌉니다. 고가이다. 자, 그 다음에 불에 타지는 않지만은 열이 가해지면은 아주 높은 열에는 약합니다. 아무리 강제를 하더라도 화재가 일어나면은 어떻습니까? 이 부분이 아주 약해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철근 콘크리트. 철근 콘크리트도 거의 철골하고 거의 특성이 비슷합니다. 강도가 크고 내진, 내화, 내구적이다. 지진에 강하고 불에 강하고 내구적이다. 강도가 좋다. 그 다음에 거푸집 모양에 따라서 구조물 형태를 마음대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형태를 자유롭게 한다. 이게 가장 핵심적인 특징이죠. 그 다음에 고층 지하 수중 구조물의 구축이 가능하다. 이 철골 구조물은 고층 지하까지는 가능한데, 주로 고층에 가능한데 지하나 수중은 사실은 철골을 잘 하지 않고 대부분 뭡니까? 철근 콘크리트로 하게 되죠. 철골은 주로 지상에 있는 고층 건물에 많이 사용하는 것들이고, 시공이 복잡하다. 왜? 철근 넣고 거푸집 넣고 콘크리트를 타설해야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무게가 큽니다. 무게가 크다. 그리고 여기서 콘크리트 칠 때마다 조금 상황이 변하기 때문에 균일한 품질 시공이 불가하다고 되어 있는데, 사실은 요즘은 기술 수준이 철근 콘크리트는 거의 균일한 품질 시공이 사실은 가능합니다. 균일한 품질 시공이 불가하다. 균일한 품질 시공이 가능하다. 사실은 가능합니다. 자, 그렇지만 지금까지 관행적으로 봤을 때 기사시험에서 철근 콘크리트 구조는 균일한 품질 시공이 불가하다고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것이 답입니다. 틀린 말이 아니다. 건축 설비 기사에서는 틀린 말이 아닙니다. 실제 건축 현장에서는 요즘은 레미콘이라든가 시공하는 기술이 좋아졌기 때문에 철근 콘크리트도 얼마든지 균일한 품질 시공이 가능합니다. 자, 고강도 콘크리트라는 것이 있는데 초고층 건물 50층, 60층, 80층, 100층 이런 것도 어떻습니까? 아파트 등에서는 50층 이상의 초고층도 이런 콘크리트로 시공을 하면서 균일한 품질 시공을 합니다. 물론 아주 초고층 100층, 200층 이런 것은 이 철골 구조로 가지만은, 그래서 실제로 이러한 내용들은 뭐 실제 현장에 있는 실제 이야기하고 좀 맞지 않는다 하더라도 어떻습니까? 지금까지 이것이 균일한 품질 시공이 불가하다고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균일한 품질 시공이 불가하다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강의하면서 사실 이러한 내용에 상당히 갈등을 많이 느낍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